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클래식 에프엠 장일범의 가정음악 진행하는 장일범입니다. 어, 오늘 감상하실 작품은 베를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어, New Year's Eve Gala, 어, Silvester 콘서트가 되겠는데요. 새해를 맞는 기쁨을 어, 이 베를린에서 제야음악회로 상연한 것을 지연 중계하는 어, 공연이 되겠습니다. 뭐 양대 라이벌 오케스트라인 빈필이 신년음악회로 유명하다면 베를린 필은 바로 이 또 제야음악회, 어, Silvester 콘서트로 대단히 유명한데요. 어, 이 베를린 필의 Silvester 콘서트는 그 뭐 많은 제야음악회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베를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아주 웅장하고 또 아름다운 사운드를 갖고 있는 어, 이 독일을 대표하는 오케스트라죠. 그야말로 세계 최고의 오케스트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이 베를린이라는 도시의 역사적인 그 특성상 아주 국제적인 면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연주하는 아티스트들이 아주 어, 전 세계에서 모인 그런 아티스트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러면서도 또 독일적인 어, 아주 묵직한 그런 사운드, 파워풀한 사운드를 들려주는 또 교향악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세계 어, 이 교향곡 레퍼토리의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해석들을 아주 많이 남겨놓은 그런 악단입니다. 어, 빈필의 그 신년음악회가 일월 일일 열리는 공연 유명하잖아요. 베를린 필의 또 이 New Year's Eve Gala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열리는데, 한 해를 마감하면서 어, 이 유럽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그 시간대에 가장 많이 보는 그 음악회가, 생중계되는 음악회가 또 이 New Year's Eve Gala라고 하겠습니다. Silvester 콘서트라고 불리는데요. 특히 어, 지휘를 맡은 사이먼 래틀이 이 프로그램을 어, 아주 특히 춤곡들을 많이 어, 편성을 해서 아주 재미있게 이렇게 지휘를 하는 그런 공연으로도 유명하고요. 어, 많은 분들이 한 해를 흥겹게 또 파티처럼 보내자 이런 컨셉으로 베를린 필이 그들의 아주 아름다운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죠. 이 사이먼 래틀은 원래 타악기 주자로 출발을 했는데요. 어, 지휘에도 능력을 보여서 지휘를 하게 된, 그리고 버밍햄 심포니 오케스트라를 어, 지방교향악단에서 아주 국제적인 반열의 오케스트라로 올려놓은 그런 영국 지휘자죠. 그러면서 어, 헤르베트 폰 카라얀 그리고 아바도의 뒤를 이어서 베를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를 지휘하게 되는데 참 아이디어 뱅크입니다. 어, 정말 아이디어가 아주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많이 갖고 있어서 현대음악도 많이 지휘하고, 이 그 콘서트 어, 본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 또 현대음악 콘서트를 따로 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늘 현시대, 동시대와 호흡하는 그런 지휘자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아주 화합형의 지휘자입니다. 그래서 이 단원들이 참 좋아하는 그런 그 현대적인 리더십을 갖춘 그런 지휘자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어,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십팔 번을 메나엠 프레슬러가 연주하게 되는데, 이 메나엠 프레슬러 씨는 구십 세의 아티스트입니다. 어, 아주 섬세하고 예쁜 그런 음색을 지니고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그 실내악의 최고봉 악단이었던 보자르 트리오의 피아니스트였어요. 오랫동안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이제는 또 솔리스트로서 활동을 하는데, 어, 어떤 분들은 전성기보다도 더 훌륭한 연주를 들려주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메나엠 프레슬러의 그 아름다운 또 선율미, 노장만이 들려줄 수 있는 그런 또 모차르트의 동심의 세계를 한번 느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연주될 곡목은요, 먼저 장 필립 라모의 이 바로크 음악인데요. 우아한 인도의 여러 나라들이라는 오페라하고 발레를 같이 공연하던 시대의 음악입니다. 아주 화려한 색채미를 느낄 수 있는 곡이 되겠고요. 이어서 모차르트의 피아노 협주곡 케이엘 번호 사백팔십팔을 메나엠 프레슬러의 아주 영롱하고 즐거운 음색으로 또 들으실 수 있고요. 어, 이어서 어, 하리 야노슈 모음곡을 또 연주하게 되는데, 이 졸탄 코다이 헝가리 작곡가의 곡입니다. 하리 야노슈는 정말 돈키호테만큼이나 아주 허풍선이 어, 이야기거든요. 이 오페라의 이야기를 이제 모음곡으로 담았으니까 그 즐거움을 또 사이먼 래틀의 아주 어, 쾌활한 그런 또, 어, 열정적인 지휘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어, 연주되는 것은 드보르작의 슬라브 무곡, 슬라브 춤곡이 되겠는데, 이 레퍼토리를 특히 사이먼 래틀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어, 제야음악회 또 New Year's 콘서트마다 자주, 어, 연주를 했는데, 오늘도 그 또 슬라브 춤곡의, 어, 이 센티멘탈하면서도 아주 열정적인, 또 격정적인 그런 춤을, 어, 음악으로 만나보시면서, 어, 이제 일 년을, 어, 또 맞는 그런 즐거움 함께 누리실 수 있습니다.